농심 신라면배 본선 4국에서 박정환 구단과 쉬자위안 구단의 바둑 내용 중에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실전을 두시다 보면 이런 모양, 화점에서 날일자 굳힘, 그리고 여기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 이렇게 귀를 굳혀 놨는데 이게 퐁당하고 쳐들어왔을 때 너무 얄밉지 않으세요? 이거 어떻게 응징하면 좋은가? 이게 굉장히 어렵고 또 사실은 주변 배석에 따라서 정답이 꼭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초일류 프로기사들이 둔 바둑이고 또 그러니까 그 바둑 같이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 바둑은 한프바 프로기사들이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 신진서 구단과 이영구 구단 그리고 해설을 맡았던 송태곤 구단이 나중에 합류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그냥 아주 자유롭게 막 해줘요. 근데 막 해주는데 오? 근데 그 다음 수는 뭐고 그래서 누가 좋다는 거야, 이런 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카타고로 또 절에서 보여주는 게 있으면 절에로 하나씩 하나씩 검토해 봤습니다. 먼저 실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붙이고 3-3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박정환 구단이 젖혔고요. 끊었을 때 한 점을 잡았는데 이게 좀 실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단수치고 쭉 나가서 버리고 이렇게 둬서 이게 좋은 건데, 사실은 요 마지막 수 요거는 요 자리에다 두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여기다 뒀으면 흑의 승률이 60%까지 올라가요. 실전은 요쪽에 놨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아마추어들이 가장 많이 두는 수 중에 하나는 요렇게 붙이는 겁니다. 붙이는 이유는 올라와 달라는 거예요. 올라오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두면 젖히지 못하잖아요. 끊어서. 젖히지 못하니까 젖히면 이렇게 둬서, 예, 너희가 한 점 먹고 떨어져라. 한 점 먹고 떨어져. 내가 이렇게 크게 세력을 하면 내가 왕창 좋다. <laughs> 이건 진짜 아마추어적인 발상이고요. 이렇게 둬주는 프로기사는 아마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이렇게 상대가 도줘서 이득을 봤다면 상대방 분이 좀 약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상대는 이렇게 안 둬줘요. 일단 백이를 추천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백이 여기다 두면 흑이 여기다 또 붙여옵니다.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이거 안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끼우는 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 바깥으로 젖힐 수가 없습니다. 늘고 끊는 것도 있고 그냥 끼우는 것도 있고, 그래서 좀 위험해요. 그러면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도 늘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여요. 그럼 이거는 끼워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두면, 이렇게 위로 두면 흑이 먼저 끼워 이으니까 이게 잡을 틈이 없죠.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뭐 이런 거 단수치고 위로 올라오고 하면은 이쪽 흑집이 달라집니다. 아까랑 달라요. 그러면 끼워야 되거든요. 끼워서 이렇게 하면 이으면 위쪽을 이어요. 그러면 이거는 벌써 유리함이 많이 줄어듭니다. 사실 아까는 백의 승률이 꽤 높게 진행되는 거였는데 지금 원래 백이 한 집 정도 유리한 바둑이었거든요. 한 집에서 1.3집 정도 유리한 건데 그래서 그게 여기 쳐들어왔을 때 잘 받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고 나면 승률도 좀 떨어지고 백의 승률이 유리한 것도 한 0.9집까지 떨어집니다. 다음에 여기다 빠지는 게 반상 최대라고 되어 있는데 0.9집 정도 백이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받는 거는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수단을 발휘하는 게 있으니까 좀 김새는 거죠. 요거는 그렇게 되는 거고, 이런 거 말고도요. 이렇게 끼우면 나중에 좀 이따 설명할 그거랑 거의 모양이 비슷해집니다. 여기 붙이고 여기 두는 거랑 거의 모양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죠. 또 하나, 사실은 이렇게 두면요, 여기 붙이면 흑이 여기 뒷만 남겨놓고 여기를 그냥 젖혀 있습니다. 그럼 젖혀 이으면 여기 뒷맛이 남았으니까 이렇게 백이 보강을 하게 돼 있거든요. 여기가 블루 스팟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와요. 흑이 이돌을 공격하는 게 되는데, 이거는 0.9집 백이 유리한 거는 똑같은데 백의 승률이 좀 떨어져서 59.6까지 떨어집니다. 요 자리. 그러니까 여기로 두면 백의 승률이 60% 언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게 흑의 블루 스팟 최고의 진행이에요. 그래서 이 옆으로 붙이는 수는 별로입니다. 결국 위로 붙인 실전의 이 수는 정수예요. 이게 정수인데 그 다음이 어려워요. 3-3에 들어왔을 때 신진서 구단은 이 장면을 보고 나는 여기에서 1감으로 무조건 여기다 두려고 했다. 이렇게 두는 게 정수라고 봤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송태곤 구단이 거기다 두면은 백의 승률이 많이 떨어지던데, 왜냐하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둬서 산다는 거죠. 안에서 가볍게 살았죠. 가볍게 살고 나면 백의 승률이 떨어진다. 예, 떨어지는 거 맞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살고 난 다음에 백의 블루 스팟이 이 자리인데 54.4% 0.4집밖에 안 줬습니다. 그럼 신진서 구단이 왜 이 수를 얘기를 했냐. 그렇게 얘기한 데는 다 사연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예전에 어떤 바둑을 둬봤을 때 실전처럼 이렇게 뒀다가 살려줘서 손해를 크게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뒀을 때, 그 얘기 전에 요걸 먼저 하나 보겠습니다. 여길 뒀을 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백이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죠. 이렇게 둬서 두면 최선은 인공지능은 여기를 미는 거라고 하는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를 뚫고 올라오는 걸 얘기하는데, 늘어서 받아도 되고요. 막아도 되고, 또 인공지능이 얘기한 것처럼 여기를 두면 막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면 늘어요. 이렇게 되고 껴붙이는 건데 끊는 건 늘어서 안 되거든요. 껴붙이면 위로 젖히고 단수 칠 때 여기를 단수 쳐버립니다. 따면 단수 쳐요. 그러면 흑이 팻감이 없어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잇고 나면 뭐 여기 어딜 지킨다든가 하면은 이 진행은 백이 2.0집 좋습니다. 두 집이 좋아요. 이건 확실하게 두 집이 좋아서 승률도 백의 승률이 70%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거는 안 좋은 수죠. 흑이 2로 두는 건. 예, 이거는 안 좋은 수 맞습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앞으로 와서 자기는 이렇게 두는 수는 생각을 안 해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전에서요. 실전에 여기다 뒀잖아요. 이 수는 생각을 안 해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이렇게 뒀을 때 이후에 이런 진행이 됐을 때요. 여기다 두고 이걸 잡았는데 박정환 구단이 잡지 않고 여기를 나와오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거 단수 치면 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젖히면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 마저 단수 쳐요. 외길 수순입니다. 백은 다르게 반발할 수가 없어요. 이때 입구자 두면 받아야죠. 이거 밀리면 너무 크게 사니까. 그리고서 여기다 두면 다음에 신진서 구단은 이제 여기가 너무 큰 자리라서 여기를 두는 거로 이 자리가 좋기는 좋은데 자기는 예전에 바둑을 뒀을 때 이렇게 살려주고 나니까 흑을 이렇게 살려주고 나니까 백이 빈 껍데기라서 망했었다. 본인의 예전 어떤 뭐 연습 바둑이었던 것 같아요. 공식대국은 아니고 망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려주고 두는 거로 백일로 미는 수에 대해서는 안 좋은 기억이 있다라고 하는데, 송태곤 구단이 이거 지금 백이 괜찮다라고 하니까 지금은 이 돌 모양이 여기가 급소에 있어서 이 돌의 사활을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줘야 된다면 이게 흑이 나쁘다는 건 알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진서 구단은 척하면 알아듣죠. 예, 송태곤 구단이 인공지능 놔보고 왔더니 그렇다더라니까 송태곤 구단, 지금 상황에선 그럴 수도 있겠다. 자기는 이제 여기 살려주면 그냥 나쁘다라는 게 선입견을 갖고 있던 거고 모양을 보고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영구 구단은 오, 여기가 큰 수야? 나는 생각도 안 하고 여기다 하변을 벌렸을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냥 이영구 구단이 꼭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약간 재밌으라고 그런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인공지능은 얘기를 하지 않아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이 신진서 구단을 포함한 이 프로기사들이 못 본 수를 얘기해 주는 게 있는데요. 뭐냐면 이 귀에 흑돌이 살 때 여기다 놓고 살진 않고 잇고 삽니다. 이어도 살았어요. 요게 집으로 약간 더 이득이에요. 여기다 둘 때 여기다 둬도 붙이면 삽니다. 살았죠? 살았어요. 이게 살면 이게 이득이겠죠. 나중에 여기를 둘 때도 이렇게 빠지면 5집 나고 삽니다. 물론 여기에 뒀을 때 이렇게 젖혀 이으면 3집 나고 살지만 여기 단수 치는 게 있으니까 이쪽을 잇고 사는 게 아까처럼 호구 치고 사는 것보다 약 한 0.8집 그 정도 더 이득입니다. 인공지능 계산이 그래요. 카타고가 얘기하기를 이 장면에서 11을 잇고 사는 게 여기 호구 쳐서 사는 것보다 0.8집 정도 더 이득이다. 그리고 이렇게 살았을 때 백은 바로 여기를 두는 게 아니고 이걸 둬서 어딜 받게 한 다음에 여기를 두든 여기를 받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받으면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면 백이 3집 유리한 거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흑이 백이 밀었을 때 이렇게 사는 식으로 두는 거는 안 좋았던 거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예전에 안 좋았던 경험이 있던 그 바둑하고는 지금 주변 배석이 달라서 이렇게 흑이 사는 거로는 최선의 수로 아까 이렇게 신진서도 여기다 둔 것보다 더 잘 뒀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3집이 나쁩니다. 그러니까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돼요. 이건 안 되는 수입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은 뭐라고 하냐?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의 수는 여기를 밀고 아까처럼 이 단수치고 이렇게 하는 거는 흑이 나쁘고요. 여기에서 여기를 그냥 넣으려고 돼 있어요. 그러면 백도 여기를 잇고 여기를 넘어가고요. 그러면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라는 얘기도 있고 뭐 빠지라는 얘기도 있고 블루스팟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절해가 보여준 심플한 수로는 그냥 여기 하변을 벌리면 된다. 그 다음에 젖혀 이으면 뭐 다음에 여기 들여다보는 건데 요게 백의 승률이 62.4%, 절의 승률로는 63% 정도 되고 이렇게 되면서 집은 1.1집 정도 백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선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게 최선입니다. 이게 오늘 모양에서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두는 게 가장 좋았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참고로 몇 가지 알아둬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가끔 블루스팟에서 여기가 뜨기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를 두면 여기 수 안 나나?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수가 없나? 있나? 프로들은 언급도 안 해요. 이게 안 됐지. 이게 두 점은 안 되는 거야 하고 말하는데, 아마추어인 저 같은 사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수 안 나는 거 맞아? 아니, 이거 이렇게 움직이면 어떻게 할 거야? 받으면 젖혀서 뭐 이렇게 뭐 패내는 건 이렇게 패를 내는 거죠. 젖혀서 딸 때 이렇게 패내는 게 있잖아요. 이걸 들면 이렇게 해서 패. 그러니까 이거는 패내는 거 있지만 이 점이 두 점이 거의 잡혔으니까 백이 망했죠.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7은 안 되고 여기서 이걸 젖혀야 되는데 맞고 이으면 얘네 어떻게 되는 거지? 붙였을 때 어쩔 건데? 젖히면요, 끊기만 해도 골치 아파요. 이렇게 두는 건 여기 두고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끊고 이렇게 나가면 요게 세수인데 요쪽이나 요쪽 둘 중에 하나는 두 수밖에 안 됩니다. 세 수 이상으로 늘릴 수가 없어요. 이걸 단수치고 늘면 이렇게 둬서 꽉 막으면 여기 두 수예요. 젖힐 때 단수, 단수 잡힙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려워요. 어떻게 두죠? 단수치고 돌파해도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했어요. 넘을 거예요? 야, 이거 누가 봐도 백이 쫄딱 망했죠. 여기 다 이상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 궁금해서 제가 이거 인공지능으로 나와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느는 수가 있어요. 일단 젖히는 수도 있긴 있는데 그건 조금 더 복잡합니다. 젖히는 수 여기 끊으면 여기 늘고 두는 건데 요건 조금 마음에 안 차요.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나올 때 요땐 젖혀요. 지금 끊는 거는 늘어서 뭐 여길 둬도 여기 끊으면 결국은 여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죽었죠. 흑이. 이거 말이 안 되니까 끊는 건 안 되고 여기서 껴붙이는 수가 있는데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갈 때 쉬워요. 그리고 나오고 이것도 변화가 많고 굉장히 복잡한 게 많은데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거예요. 밀고 이렇게 두면 여기를 이렇게 매겨쳐요. 그럼 먹여치면 따야죠. 이때 여기를 끼웁니다. 그럼 잡겠죠. 이때 여기를 단수 치면 일단 하나 따고 이을 때 올라서면 하나 밀고요. 씌웁니다.
이거를 여기를 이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와, 바둑 끝났죠. 이렇게 되면 다 죽었습니다. 이 상태면 제가 인공지능이랑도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 다 잡고 신났죠. 이렇게는 당연히 될 리가 없고, 여기에서 씌우면 여기를 끊는 정도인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요쪽이 잡혔어요. 요쪽 본진 7점 잡힌 게 보기보다 굉장히 큽니다. 다음에 흑은 이렇게 둬서 2점을 잡을 수 있는 건데 이미 이 7점은 잡혀 있어요. 백이 단수 안 쳐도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요것도 일단 빠져났잖아요. 그 다음에 큰데 여기인데 여기를 이어도 그때 단수 쳐도 여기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 이미 큰 끝내기 하나 했고 선수 잡아 여기도 둘 수 있는데 이걸 이미 잡았다. 그러면 백이 많이 졌죠. 이거는 승률이 백이 거의 90% 됩니다. 집은 그렇게까지 많이 유리하지는 않아요. 3집 반 정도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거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됩니다. 이렇게 두는 건 안 된다. 지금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반발하는 변화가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게 가장 일반적인 수순, 너무 이상하지 않은 수순, 비꼬지 않은 수순을 했을 때 그게 안 되는 거다. 즉 6으로 두는 거는 이렇게 둬서 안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사실 흑이 이렇게 빠져서 버티는 수도 있거든요. 뭐냐면 여기를 둘 때 한 칸 뛰는 거예요. 이거를 요렇게 두면 요렇게 둬요. 그러면 막을 때 젖히면 세수, 네수. 백이 잡혔으면 뭐라 그랬죠? 백이 잡히면 큰일 났다 그랬잖아요. 이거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백이 큰일 난 건 줄 알고 이렇게 돼서 백이 폭삭 망한 거 아닌가? 라고 했는데 요걸 하나 먼저 먹여치고 요게 빈삼각으로 귀를 꼬부려서 귀의 특수성을 이용하는 수가 있습니다. 요걸 젖히면요, 하나 먹여치는 게 있어요. 이때 이걸 따면 여기를 젖힙니다. 그러면 요거 끊으면 여기를 빠져요. 이으면 여기 이어서 들어오질 못하죠. 그럼 이거 잡으면 이렇게 둬서 이쪽이 잡혀요. 한 점의 희생타로 이만큼을 잡았으니까 이거는 뭐 이것도 끝났습니다. <laughs> 되게 엄청나게 좋아요. 뭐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건 안 되고, 그러면 흑이 제일 좋은 수는 뭐냐? 이거 먹여쳤을 때 요걸 하나 젖히는 거예요. 막으면 이게 패가 남는데 이게 아주 골치 아픈 패입니다. 이 패를 지는 순간에 여기 귀만 죽는 게 아니라 중앙도 다 날아가요. 여기 돌파, 뭐 여기 끊는 거, 여기 가운데 관통, 팻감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무리예요. 그래서 백은 요렇게 두는 정도인데 그렇게 해놓고 건들지 않습니다. 여기는 패맛을 남겨놓고 그냥 두는 거예요.
다음에 흑이 이렇게 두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패가 남았으니까 흑이 좋으냐? 그게 아니라 이것도 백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얘를 패맛을 남겨놨기 때문에 백이 꼭 죽은 것도 아니거든요. 아직 패맛이 있잖아요. 여기는 맞고 따고 젖혀놓는 게 있어서 패맛이 있는데 그동안에 백이 엄청나게 여기에 두터워지는 모양이 돼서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이 여기다 둬서 흑의 승률 25%, 백의 승률 75, 75 대 25입니다. 집은 백이 2.1집쯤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백이 블루스팟으로 제대로 둔 정해대로 두면 1.1집 좋다고 그랬는데 그것보다 백이 한 집이나 더 좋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좋습니다. 흑이 이렇게 둬서 움직이는 거는 다 안 된다는 게 증명된 건데, 사실 이거는 제가 인공지능으로 놔봐서 알았던 거지 재수읽기로는 잘 원래 안 됐던 겁니다. 뭐 여기 잘 두시는 분들은 보시면 딱 아실 수 있을 거고, 프로기사들은 다 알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아예 언급도 안 하는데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제가 해결해 드리려고 인공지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얘기를 하다가 이 장면에서 이렇게 늘어야 된다니까, 이 송태곤 구단은 해설하면서 인공지능으로 나와봤고, 신진서 구단과 이용구 구단은 그 한프바 해설할 때 그 인공지능이 없어요. 그냥 수읽기로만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최선이라고 송태곤 구단이 얘기하니까 본인들은 인공지능을 못 봐서 아, 그렇구나, 이쪽으로 두어야 되는 건 줄 알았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를 뒀을 때 어떤 수가 있냐 했더니 송태곤 구단이 여기에서 내가 아까 계산하면서 이것저것 막 찍어봤는데 여기 붙이는 수도 있다고 하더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이것도 뭐야? 저 처음 보는 수입니다. 자, 여기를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냐? 젖혀야 돼요. 붙이면 젖혀라. 이때 흑이 되젖힙니다. 그러면 단수치고 이렇게 잡게 돼 있는데요. 이때 요거를 꼬부려요. 꼬부리면 여기가 찝찝하죠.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이렇게 돼서 이쪽도 젖히는 것도 선수고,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꼬부리면 여기를 이어야 돼요. 그렇다고 이거 양단수 치는 거는 득이 없고요. 이거 양단수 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득이 없습니다. 요거는 흑이 득이 없고요. 여기서 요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빠지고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밀면 계속 밀려야 돼요. 머리를 맞을 수 없어서. 여기까지 흑이 생각보다 여기 큰 집을 좌변에 만들었고 백도 그 대신 하변에 큰 집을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의 진행으로 다음에 흑이 여기를 젖혀 이으면 선수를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흑이. 여기 아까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요. 그럼 다음에 백이 여기를 들여다보는데 이게 승률은 아까 정해라고 했던 거랑 비슷합니다. 백의 승률이 61.2%가 나와요. 근데 집은 0.8집밖에 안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절애가 얘기했던 최선이라고, 쌍방 최선이라고 말했던 블루 스팟 진행보다 어떻게 보면 흑은 이게 더 좋을 수 있어요. 다만 이 복잡한 수순, 이 수순을 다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시 한번 해보겠지만요. 사람이 놔볼 수 있는 수순인가? 여기를 밀었을 때 여기를 붙이고요. 이렇게 젖히고 여기서 하나 꼬부리고 이쪽을 넣은 다음에 관통하는 이런 수읽기를 사람이 할 수 있나? 못한다고 봅니다. 인공지능이니까 만든 수순. 실제 사람은 거의 못 두는 수순이지만 어쨌든 인공지능이 찾아낸 최선의 수순, 좀 송태곤 구단의 힌트에 제가 카타고로 좀 길게 나와본 참고도인데요. 아주 좀 고급적인 수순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박정환 구단과 쉬자위안 구단 요 부분에 귀에 관련된 얘기만 했는데요. 요 귀에 관련된 내용, 여기 요 부분의 진행, 특히 여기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이거는 손을 빼고 여기를 두는 거로 별 볼일 없다. 그리고 끼우기만 해도 복잡해진다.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지금 붙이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붙이는 의미가 없죠. 그럴 바에는 애초에 여기 두는 게 맞는 거고, 여기를 뒀을 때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뒀는데 끊었을 때 박정환 구단은 이 안쪽으로 들어갔어야 된다. 이게 인공지능의 결론입니다. 여기 붙이는 복잡한 변화 마지막에 했지만 사람이 못 두는 수순이라고 본다면 맨 처음에 인공지능이 보여준 대로 여기에서 이걸 늘고 잇고 넘고 요렇게 두는 정도, 요 정도가 쌍방간의 최선의 진행이 아니었나, 이렇게 결론으로 정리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자, 프로기사들이 아주 빠른 시간 복귀하면서 속사포같이 내뱉었던 그 뒷얘기들 제가 인공지능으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